보이지? 어제 엄청 바빴어요. 일을 너무 많이 했어요, 어제. 그래서 피곤해가지고 심지어 어제 퇴근해가지고 집에 도착해서 컴퓨터도 못 켜고 그냥 잠들어 버렸어. 너무 힘들었어. 이렇게 해서 돈이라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뭐 지금 못 번다는 건 아니야. 뭐 굳이 돈이 많아야 행복한 건 아니잖아. 자, 오늘도 엄청 바빠. 열심히 해야 돼. 그리고 운동 가야지. 일단 해보자고. 신발장 만들 거야. 신발장은 만들기는 힘들고 마진은 정말 적어. 너무 싫어요. 하지만 만들어야 돼. 아니 잠깐만, 나 이거 짚고 넘어가야겠어. 아니 무슨 아침 지금 아침 아홉 시 사십칠 분인데 카톡이 계속 오는 거야, 단톡방에. 그래서 무슨 카톡인가 했더니 칼슨이 보여? 어? 보여 이거? 이거? 보이나 이거? 아니 무슨 아침부터 맛집을 이렇게 보내. 막 음식 먹으러 가고 싶다고, 막 뭐 먹으러 가고 싶다고. 그래서 물어보니까 오늘 아침에 운동했대. 그냥 배고픈 거야. 자기가 배고픈데 이거 먹으러 가자고 막 보내는 거야. 자기 배고프다고. 아침에 운동하고 회사 출근했으니까 배고픈 거야. 그러니까 자기 배고프니까 맛집을 찾아서 아 여기 가자, 여기 가자. 하, 근데 이번 주 토요일도 아니고 다음 주 토요일. 열흘도 더 남은 그런 미래에 먹으러 갈 거를 지금 찾고 있는 거야. 자기가 배가 고프거든. 하, 그래서 지금 뭐 고깃집, 연어집, 족발집, 황소야, 이제 신발장 밑에 통 조립을 다 했어요. 이제 신발장 위에 통을 만들어야 돼요. 이제 위에 통을 만든 다음에 신발장 문짝을 갖다 대보고 선반에 그 경첩이 걸리지 않는 부위에다가 구멍을 파서 이제 보링을 한다고 하죠. 그걸 해주면 돼요.
Get to making with jive, boy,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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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hout. When it hits you,
자, 이제 위통도 조립이 끝났어요. 이제 저걸 위에다 갖다 올리고 사이즈를 재서 보링을 할 거예요. 봐봐. 이거 왜 이렇게 어둡지? 몰라, 그냥 찍자. 저기 선반이 다 이렇게 들어가고 위에도 선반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신발장이 되는 거예요. 저거는 서랍이고, 이거 서랍. 신발장, 선반들 딱딱딱딱딱. 오케이? 저거는 양쪽 다 안 걸리는 곳이 육백이에요. 진짜 현명하게 보링을 하는 방법은 왼쪽, 그러니까 위쪽, 아래쪽이 똑같이 보링을 해서 문짝을 뒤집어도 좌경, 우경이 달라지지 않게 보링하는 게 센스입니다. 그래야 시공할 때 이쪽 문짝, 저쪽 문짝 뭐 틀려가지고 다시 달거나 이런 일이 없어요. 자, 이제 보링.
yes, indeed. Yes, yes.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indeed. Yes, you, you holler. Yes, indeed.
One, two, three, do it!
아, 바람 바람. 보링 끝. 보이시죠? 다 끝났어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또 간식 먹고 음, <clears throat> 또 할 일을 해야지. 밥 먹고 오겠습니다. 아, 이제 밥도 먹었어요. 이제 다음에 만들 거는 이거예요. 뭐 여튼 보여주면 안 되지? <clears throat> 여튼 다음에 만들 거는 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간단한 거? 간단한 거랑 뭐 이것도 만들어야 되고 빨리 재단부터 해야 돼요. 재단하고 조립을 하면서 엣지 기계 열 오르길 기다렸다가 엣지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해야 먹고 살지. 나도 먹고 살아야지. 놀면 돈이 어디서 나와? 돈 벌러 갑니다.
사진 찍어.
나오네?
이슬이 사진 찍어.
그 기술이 나오네?
어, 이슬이 나오네 여기. 여기 이슬이 있네.
조립합시다. 지금은 두 시 반. 이제 빡세게 조립하고 플렉스짐으로 떠나자. 갈게요. 갈게요.
Get to making with jive, boy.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안녕. 나 오늘 운동 왔어. 오늘은 어깨운동. 요망한 움직임. 열심히 해보자. <laughs> 오늘은 이걸로 프레스 할 거야. 어제 등 운동했더니 존나 허리가 아파. 이걸로 해도 되잖아.
Yes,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Yes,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indeed. Yes, you, you holler. Yes, indeed.
One, two, three, do it!
이 머신의 이름은 뭔가요?
앉아 어깨 밀기?
Get to making with jive, boy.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Yes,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Yes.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Yes, you shout. When it hits you, yes, indeed. Yes, yes, indeed. Yes, you, you holler. Yes, indeed.
One,
오늘 어깨 운동은 끝났습니다. 간단하게 끝났어요. 뭐 굳이 더 할 것도 없어. 쟤도 다 하고 오면 마무리할게요. 어우, 어깨 잘 먹었네. 유후. 핑크 덤벨과 핑크 나시, 그리고 어머? <laughs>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내일 봐.